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광주광역시 아파트 7월 매매가격 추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8월 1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광주 아파트 매매 건수 알아보겠습니다. 20년도에는 월평균 2377건 정도 거래가 됐습니다. 11월 달에는 3936건이 거래되면서 20년도 최다 거래 건수를 보인 달이 되겠습니다. 21년도는 월평균 2026건으로 전년 대비 14.78% 매매 건수가 감소를 했습니다. 7월 달에 2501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월별 최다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22년도에는 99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전년 대비 50.86%가 대폭 매매 건수가 감소를 했습니다. 4월 달에 1832건 거래되면서 월별 최다 거래 건수를 보였는데 12월 달 보면 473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20년도 이후에 월별 최저 거래 건수를 보인 월이 되겠습니다. 23년도에는 월평균 1122건 거래되면서 전년 대비 12.71% 매매 건수가 증가를 했습니다. 6월 달에 1406건 거래되면서 월별 최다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24년도 현재까지 월 평균 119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전년 대비 6.49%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3월 달에 1387건의 거래가 됐습니다. 최근 거래 건수를 보면 6월 달에 1226건에서 7월 달 997건으로 전월 대비 18.7%가 감소하고 있는 수준이 되겠습니다. 우리 부동산 거래 후 한 달 이내 신고한 점을 감안하면 7월 달 거래 건수도 1200건 정도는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월별 거래 건수를 보면 23년도 1월 달 저점으로 해서 6월 달, 이렇게 6월 달까지 거래 건수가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다시 23년도 12월 달까지 거래 건수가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 이후에 3월 달까지 거래 건수가 증가하다가 다시 감소 추세로 돌아섰습니다. 광주광역시 아파트 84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연도별로 살펴볼 때 2016년도 이전에 입주한 아파트하고 2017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 84타입 평균 매매 금액 흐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2016년도 이전에 입주한 아파트는 20년도에는 월평균 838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2억 9,900대를 보였는데 21년도에는 월평균 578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2천대로 한 3천만 원 정도, 한 2천만 원 정도 이렇게 상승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전년 대비 7% 정도 상승했는데 최고가 12억 3천이 나왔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신축 쪽 2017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를 보면 4억 2천에서 5억대로 8천만 원 정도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18.6%가 상승을 했습니다. 21년도에는 신축 상승률이 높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2년도에는 3억 2천대 전년 대비 0.8%, 신축도 1.8%, 상승률이 굉장히 줄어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23년도를 보면 신축 같은 경우는 지금 4억 7천대로 한 4천만 원 정도 급락하는 모습, 전년 대비 8.7%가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그런데 구축 같은 경우는 3억 3천대로 2.8% 상승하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24년도를 한번 보면 24년도에는 16년도 이전에 입주한 아파트는 3억 1천만 원대로 전년 대비 3.7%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24년도 2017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도 4억 6,600대로 전년 대비 1.2% 하락하면서 2년 연속해서 신축 같은 경우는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락률로만 보면 2년 연속 하락하다 보니까 신축 쪽에서 하락률이 좀 낮게 1.2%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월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4년도 월별로 한번 살펴보면 16년도 이전에 입주한 아파트하고 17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를 놓고 보면 지금 이렇게 보면 지금 4월달, 5월달, 6월달, 16년도 이전에 입주한 아파트 3개월 연속해서 이렇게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래 건수는 거의 300건에서 370건 정도, 요 정도 선에서 계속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하락 추세가 지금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24년도에 전년 대비 구축 같은 경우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신축도 마찬가지 2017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를 보면 1월달 4억 8천 선을 기점으로 해서 하락 추세가 6월달까지 지속적으로 지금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7월달을 놓고 보면 지금 구축 같은 경우도 4.9% 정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신축도 4.7% 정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축 같은 경우는 3억 3천대로 24년도 연중에서 가장 높은 평균 매매 금액을 보이고는 있습니다.
전체적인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년도에는 953건, 월평균 953건 거래 이루면서 3억 1천만 원대를 보였는데 21년도에는 월평균 677건 거래 이루면서 3억 4천대로 한 3천만 원 정도 이렇게 상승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구축과 신축이 다 함께 상승하면서 평균 10.4% 상승했는데 21년도에는 신축 상승률이 높게 나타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22년도에는 3억 5천대로 월평균 290건 정도 거래 이루어지면서 2% 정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신축과 구축이 다 함께 상승률이 낮게 나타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23년도에는 월평균 449건 정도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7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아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23년도를 보면 신축과 구축이 신축은 하락하고 구축은 약간 상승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상승 흐름이 이어졌는데 23년도에 신축 하락률이 높게 나타나다 보니까 신축 매매 점유비 전체 거래 건수 중에서 2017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 거래 비중을 보면 20년도에는 한 12% 정도, 21년도에는 14% 정도, 22년도에는 16% 정도 이렇게 거래 비중이 있었는데 23년도 신축이 하락이 크게 나타나다 보니까 매수 수요가 신축 쪽으로 많이 몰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4년도 매매 점유비를 신축 점유비를 보면 28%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즉 신축 쪽에서 2년 연속해서 하락하다 보니까 신축 쪽으로 매수 수요가 몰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4년도 월별로 보더라도 7월 달을 보면 35% 정도 신축 매매 점유비가 많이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7월달, 24년도 7월달 평균 매매 금액이 3억 7천대로 24년도 연중 가장 높은 평균 매매 금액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